안녕하세요. 마루보수 교체공사부터 셀프 보수까지 마루보수 전문가 maru넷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셀프 마루 보수에 관련된 오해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마루 보수는 흠집이나 손상된 마루를 교체하거나 복원하는 것을 뜻합니다. 습기에 의해 변색 마루가 탈색 등 색상이 변하거나 마루가 심하게 파손된 건 보통 교체를 받으며 십 원짜리 크기 미만인 자잘하고 간단한 찍힘은 보수제를 이용하여 복원합니다. 셀프 마루 보수를 하는 게 좋은 경우, 마루는 나무 바닥재이기 때문에 물건을 떨어뜨리거나 하면 잘 찍히게 됩니다. 이런 십 원짜리 미만의 간단한 찍힘은 보수제로 쉽게 때울 수 있습니다. 팩트 첫 번째, 보수제로 셀프 마루 보수가 어려운 경우. 수많은 통계와 marunet의 경험상 세입자가 보수제로 때워도 이 차로 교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고쳐주고 이사를 해야 하는 경우는 교체하는 방향으로 공사 견적을 받으시는 게 처리가 원활합니다. 팩트 두 번째, 셀프 마루 보수는 완벽 복원이 된다? 셀프 마루 보수는 눈에 띄는 곳은 적당하게 덜 띄게 보수하고자 할 때 빛을 발합니다. 저희는 교체 공사부터 마루 보수제 전문 쇼핑몰까지 운영하는 마루 바닥 보수 전문 업체로서 과장 광고를 하지 않습니다. marunet 쇼핑몰 셀프 보수제 리뷰들을 보시면 만족이 높은 분들도 계시지만 별로라는 리뷰도 많습니다. 적은 돈으로 완벽 복원이란 없습니다. 심각한 파손을 부분 교체를 해야 하지만 심각하지 않다면 보수제로 복원을 하는 것이 집주인, 세입자 모두가 만족하는 길입니다. 팩트 세 번째, 마루보수를 하면 새집이 된다? 마루보수는 위에 설명드렸다시피 심각한 부분만 부분 교체를 하거나 보수를 뜻합니다. 전체 철거 후 시공보단 부분 교체 후 시공이 쌉니다. 물론 아예 다 뜯어내고 새 걸로 교체하는 것이 가장 확실하고 좋은 방법이지만 좀 더 비용적인 이득을 위해서 부분 교체를 하거나 보수제로 셀프 마루 보수를 합니다. 팩트 네 번째, 전문가가 와서 하면 완벽하다? 전문가가 간다고 헌집이 새집 되진 않습니다. 저희 marunet은 간단한 찍힘을 보수제로 땜빵하는 작업만 출장하여 하지 않습니다. 마루 보수는 기본 출장비라는 게 있는데 간단한 찍힘 보수는 전문가가 가서 하나 셀프 마루 보수제를 구매하셔서 일반인이 직접 하나 엄청난 차이가 생기지는 않습니다. 보통 찍힌 곳 땜빵을 사람 불러서 보수한, 보수하시는 현장에 가보면 보수제로는 되지 않는 교체를 해야 하는 상황이 많기 때문에 marunet은 셀프 보수제를 판매하지 찍힌 땜빵만으로 출장하지는 않습니다. 마루 보수는 헌집을 헌집대로 사느냐 심각한 부분만 교체하느냐, 그냥 덮고 사느냐에 따라의 차이입니다. 새 차와 중고차는 다른 것처럼 인테리어 혹은 리모델링은 구매자의 의사, 추구하는 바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래서 인테리어 공사는 영업이 반, 공사가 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간단한 찍힘을 교체로 과잉 영업을 하거나 부분 보수를 전체 철거 후 시공으로 영업을 많이 하는데 상황에 따라서 정확하게 맞는 판단을 주고 상담해야 하는 것이 마루 보수 업체로서의 사명이라고 생각하고 상담에 임합니다. 무작정 업체를 못 믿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상황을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고 몇 장 교체, 얼마 이렇게 견적을 비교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모든 공사를 현장에 방문하여 공사할 순 없지만 필요한 정보를 구해주시면 상황에 가장 맞는 전문가의 판단과 공사를 하는 것이 마루 보수라고 생각하고 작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불신, 그리고 셀프 마루 교체 보수. 아무래도 이런 인테리어 영업 혹은 높은 가격대에 불신하여 영상을 보니 셀프로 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여 셀프로 교체를 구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팩트부터 말씀드리자면 셀프로 마루 교체는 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같은 인테리어, 다른 공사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바닥에 대한 이해, 자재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배보다 배꼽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marunet 마루 시공, 보수, 마루 바닥 전문 회사입니다. 데코 타일이나 장판, 벽지, 누수 등을 하지 않는 것이 전문의 영역에서 벗어나야 될 것 같은 안일한 생각에 괜히 건드리면 배보다 배꼽이 커지는 상황이 대다수였습니다. 그래서 나무 바닥 보수 시공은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는 이유가 이런 이유입니다. 전문가는 다년간의 노하우 경험이 축적된 기술이 있습니다. 일반인 혹은 나무 바닥 보수 전문이 아닌 분들이 셀프로 마루 교체 보수를 도전하시게 되면 철거하다가 주변 마루를 건드려서 범위가 더 넓어지거나 철거를 하다 누수관을 잘못 걸려서 물난리가 난다거나 철거할 장비가 없어서 힘으로 하다가 더 크게 철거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마루와 마루를 재단하는 작업을 하지 못해서 단차가 나고 자재에 관한 이해가 부족하여 안하니만도 못한 공사가 됩니다. 이렇게 문제가 더 커지는 경우는 얼마든지 많습니다. 보수제를 이용한 셀프 마루 보수부터 교체 공사까지 마루바닥 전문회사 marunet 함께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마루에 관한 모든 것, 마루가 궁금할 땐 marunet. 셀프 보수부터 공사의 설명과 마루 설명까지 많은 영상들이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